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차체가 공개되었습니다. 왼쪽이 가솔린, 오른쪽이 하이브리드입니다. 외판은 동일합니다. 정측면에서 바라보면 다른 곳은 다 동일하게 고장력강 범위가 적용되었는데 underfloor 쪽만 다릅니다. 확대해보면 시트 cross member 높이가 낮아졌습니다. 반면에 underfloor 높이가 올라갔죠. 조수석 하단에 있는 고전압 배터리 공간 때문에 underfloor 높이가 올라갔습니다. Side sill 높이를 보면 알 수 있죠. 그리고 시트 cross member 뒤쪽이 바깥쪽만 초고장력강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초고장력강이 적용된 이유를 따져보면 두 powertrain 다 출시 시기로 봤을 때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IIHS의 강화된 측면 충돌 조건 이후에 나왔기 때문에 이 때문은 아닐 거고, 그럼 조수석 하단 배터리 때문인가 라고 한다면 조수석만 적용되어야 하는데 반대쪽도 적용되었으니 그 이유는 아닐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underfloor 높이가 높아진 만큼 약해진 측면 충돌 강도를 강화시켰다고 보는 게 맞겠죠. Underfloor를 보시면 기존 모델 대비 고전압 배터리 공간을 위한 구조가 적용되면서 울트라강의 underside member가 빠집니다. 뒤쪽에 있던 cross member는 앞쪽으로 옮겨가고 앞쪽 반대편에도 cross member가 추가됩니다. 뒤쪽 후면에서 바라본 차체도 모두 동일하고 underfloor만 다릅니다. 시트 cross member의 높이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죠. Undercoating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트렁크 오른쪽 뒤에 0.8mm 두께 영역이 추가됩니다. 이 위치가 머플러 위쪽인데 왜 추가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 방진 패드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조수석 하단에 고전압 배터리 모듈 주변이 삭제되었고요. 운전석 뒷좌석 발판도 일부 삭제되었고 특히 트렁크 rear floor 왼쪽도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삭제된 건 산타페 하이브리드 때도 동일했는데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하이브리드는 여기에 12V 시동용 전장부품 구동용 배터리가 위치합니다. 다만 배터리 위치와 방진 패드 유무가 어떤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 외에 front 서스펜션, rear 서스펜션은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